르노의 대표 전기 SUV 세닉 E-Tech 백 퍼센트 Electric의 국내 출시가 공식화되었습니다. 프랑스에서 먼저 공개된 뒤 유럽 시장에서 실용성과 효율성으로 주목받은 이 차량이 이천이십오 년 한국 시장에도 선보일 예정입니다. 세닉의 디자인은 기존 르노 차량들의 계보를 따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르노 메간 이테크와 비슷한 C자형 주간 주행등, 절제된 후면부 처리 방식은 브랜드 일관성을 이어가면서도 세닉만의 독립적인 실루엣을 부각시킵니다. 세닉 이테크의 공기 저항 계수는 영 점 이오 수준입니다. 이는 일반적인 에스유브이보다 낮은 값으로 공기 저항을 줄여 고속 주행 시 효율을 높이고 전비 개선과 소음 감소에도 도움을 줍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약 사백 킬로미터. 대부분의 전기차는 중간에 한 번쯤 충전해야 하죠. 하지만 르노 세닉 이테크는 다릅니다. 한 번 충전으로 최대 복합 사백육십 킬로미터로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는 길에 휴게소에서 우동 한 그릇 먹고 마트에 들려서 뽀삐 간식도 사고 집까지 도착할 수 있는 여유. 이는 수치상으로만 좋은 게 아니라 실생활에서 체감 가능한 충전 스트레스 해소라는 실질적인 장점입니다. 국내 예상 출시 가격은 약 오천만 원대이며 전기차 보조금까지 적용되면 실구매가는 약 사천만 원 중반대로 예상됩니다. 국내에서 판매 중인 주요 전기 에스유브이들과 비교해보면 기아 니로 이브이는 약 사천육백만 원에서 오천백만 원대로 주행거리는 약 사백칠 킬로미터입니다. 현대 아이오닉 파이브는 약 오천이백만 원에서 육천이백만 원대로 주행거리는 약 사백십일에서 사백팔십오 킬로미터죠. 기아 이브이식스 롱레인지는 약 오천이백육십만 원에서 오천오백사십만 원대로 주행거리는 약 사백팔십오 킬로미터입니다. 이에 비해 세닉 이테크는 오천만 원대 가격에 사백육십 킬로미터 주행거리로 주요 경쟁 모델보다 가격 대비 효율성과 실용성이 높습니다. 세닉의 차체 크기는 다음과 같습니다. 전장 사천사백칠십 밀리미터, 전폭 천팔백육십오 밀리미터, 전고 천오백구십 밀리미터, 휠베이스는 이천칠백팔십오 밀리미터입니다. 비슷한 급의 국산 전기 에스유브이인 기아 니로 이브이와 현대 아이오닉 파이브와 비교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크기 면에서 니로 이브이보다 크고 아이오닉 파이브보다는 조금 작지만 실내 공간은 휠베이스 대비 설계 효율로 인해 뒷좌석이 넓게 느껴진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세닉의 차체 길이는 사천사백칠십 밀리미터로 소형 에스유브이보다는 크고 중형 에스유브이보다는 살짝 작은 사이즈입니다. 휠베이스는 이천칠백팔십오 밀리미터로 실내 공간 확보에 유리하며 트렁크는 기본 오백사십오 리터, 뒷좌석을 접으면 최대 천육백칠십 리터까지 확보할 수 있습니다. 캠핑, 골프, 아이들 짐을 싣는데 모두 대응 가능한 수준이죠. 전비는 최대 사 점 칠 수준이며 완충 시 팔십칠 킬로와트시 배터리를 바탕으로 복합 사백육십 킬로미터의 주행이 가능합니다. 일 킬로와트시당 백삼십 원 정도의 전기 요금을 기준으로 환산하면 일 회 완충에 약 만 천삼백 원, 킬로미터당 연료비는 약 십팔 원 정도로 추정됩니다.
이는 동급 내연기관 차량보다 훨씬 저렴한 운행 비용입니다. 세닉 E-Tech는 전륜구동 기반의 전기 에스유브이로 최대 출력은 이백십팔 마력, 최대 토크는 삼백 뉴턴미터 수준입니다. 제로백은 약 칠 점 구 초로 일상적인 주행에서 부족함 없는 성능이며 패밀리카로서 목적에는 충분히 균형 잡힌 출력입니다. 세닉은 최대 백삼십 킬로와트의 급속 충전을 지원하며 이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약 삼십사 분이면 충전됩니다. 칠 킬로와트 완속 충전도 가능해 가정용 충전기로 밤새 충전하면 일상 주행에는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배터리는 엘지 에너지 솔루션의 엔씨엠 배터리가 사용됩니다. 국산 배터리라는 점에서 안정성과 품질 검증 측면에서 소비자 신뢰도가 높고 글로벌 인증 문제에서도 이슈가 없는 구성입니다. 또한 지능형 열관리 시스템과 회생제동이 함께 적용되어 배터리 수명과 효율을 모두 고려한 설계가 적용되었습니다. 실내는 가죽 대신 식물성 패브릭 소재가 사용되었습니다. 이 소재는 통기성이 뛰어나고 계절에 따라 쾌적한 착좌감을 제공합니다. 여름에는 덜 덥고 겨울엔 차갑지 않다는 점에서 실제 사용자 만족도가 높은 편입니다. 또한 세닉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긴급 제동 등 요즘 차량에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에이다스 기능이 대부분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쩌면 이제는 너무 익숙한 기능일지도 모르겠지만 장거리 주행에서 이런 기능이 잘 작동하느냐의 여부가 주행 피로도와 안전에 큰 차이를 만들고 있겠죠. 이 외에도 사각지대 경고, 삼백육십 도 카메라, 후측방 경고 및 차선 변경 보조 등 실용 중심의 기능이 고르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전 모델 같은 경우 저사양의 씨피유와 독립적인 소프트웨어 사용으로 반응이 느리고 답답하다는 의견이 많았던 것에 비해 세닉에는 오픈할 링크 시스템이 탑재되며 훨씬 빨라지고 선명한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이 인치 세로형 센터 디스플레이는 L자형으로 연결되어 있어 구글 기반 내비게이션, 음성 명령, 오티에이 업데이트까지 지원합니다. 조작성도 간단하며 반응 속도도 빠른 편이라고 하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닉 차량의 공식적인 출시 일정은 팔월 중으로 알려졌으며 현재 사전 예약도 진행 중입니다. 지금 예약하면 팔월 출시 후 빠르면 바로 차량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르노 세닉 E-Tech를 간단하게 살펴봤는데요. 전기 에스유브이 시장에서 유럽 디자인, 합리적인 가격, 넉넉한 실내, 긴 주행거리, 그리고 최신 기술까지 모두 갖춘 균형 잡힌 선택지로 보입니다. 저는 여기까지 말씀드리며 다음에 다른 소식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